안녕하세요, 랄라예요. 오늘 해볼 게임은 Build A Queen. 캐릭터를 꾸미며 달려볼 거예요. 구독! 오늘은 꼭 머리를 사수해서 가보겠습니다. 지난번에 가위 아이템을 지나면서 머리가 잘려졌었죠. 오늘은 꼭 지켜가겠습니다. 저 쉴드를 하고 가야 되나? 이 왼쪽으로? 아, 네! <laughs> 내 머리카락! 아, 이번에도 또 치는 건가요? 오, 왼쪽 친구 머리카락 날리면서 가고 있어. 이럴 수가. 안 돼. <laughs> 이왕 잘못된 거 다른 문으로 가볼까요? 오, 몸이 엄청나게 커졌다. 이거 화장은 <laughs> 그대로 해주는 건가? 아이섀도우가 무슨 소용인가요? 이것도 잘못 갈 거야. <laughs> 원래 친구가 오던 엉망진창 <laughs> 코디로 도착하면, 으아! <laughs> 이게 뭐야? <laughs> 어떡하지? 아, 정말 눈물만 나오네요. 아, 이럴수가. 어, 뒤에 있는 친구도 울잖아. 미안해. 이번엔 꼭 다시 잘 만들 거예요. 최대한 끝쪽으로 붙어서 가야겠어요. 가위로 잘라버리면 어떡해. 이제 무섭다. 조심히 갈 거예요. 여기에서 쉴드 안 해주고. 뭐야, 저 친구 가위 막 지나갔는데 머리카락 안 잘리다니. 옷도 잘 챙겨와야지. 이거 치마도 파랑색입니다. 어, 저 친구 완전 똑같이 가는 건가? 그럼 큰일인데. 이번에는 제대로 된 바디도 챙기고. 좋아, 좋아, 좋아. 기다렸다가. 이번이 세 번째예요. 이번에도 실패할 수 없지. 섀도우도 쓱쓱 발라주고 피부색도. 오, 됐어, 됐어. 이 정도면 됐겠지? 완전히 똑같습니다. 오, 옆에 친구도 똑같이 왔네. 어, 근데 퍼센트가 제가 더 높아요. 어째서지? <laughs> 저를 더 좋아해서일까요? 감사합니다. 다행히 통과했어요. 어려웠다. 어, 이번엔 어, 막 지폐를 굴리면서 가는군요. 오, 좋아. 아, 몸이 막 초록색으로 변하잖아. 일 점 오 배. 이 빨간 문으로 갈 수 없죠. 초록색으로 지나가는 겁니다. 이건 어쩔 수 없다. 플러스, 이건 피해서. 저 빨간색은 안 되겠죠? 이건 나누기 일로 가면 똑같지? 오, 지날 수, 아이, 다 왔다. 안 돼! <laughs> 닿으면 줄어들 거 아니야. 오, 그래도 꽤 굴려서 오지 않았나요? 야! <laughs> 올려라! 백 퍼센트! 이건 <laughs> 설마 엘사인가요? 엘사가 삐삐머리를 하고 있었던가? 어쨌든 옷을 맞춰서 입어보겠습니다. 여긴 오른쪽이 엘사 옷이겠죠? 옆에 있었던 건 안나 옷 같아요. 화장은 오, 보라색으로 해주네. 왠지 파랑색으로 할 것 같았는데 다르네요. 어, 치마도 하늘색, 연한색으로 입어주고. 오, 다리가 두꺼워지는 줄 알았어. 머리카락 <laughs> 꼭 사수할 거야. 이 피부색도 선택해주고 망토까지 둘러주면 옆 친구가 기대됩니다. 똑바로 하고 왔을까요? 과연? <laughs> <laughs> 악마뿔은 어디서 달고 온 거야? 이번에도 저의 승리입니다. 그대로 코디하는 건 어렵지 않아요. 좋아. 오, 밑에 알을 굴리는 건가요? 얼음 조각을 모아서 알을 굴려주면 순간적으로 <laughs> 눈덩이인 줄 알았는데 이거 펫 알 받아서 펫 여는 거거든요? 과연 어떤 펫이 나올지 궁금합니다. 파랑색만. 오, 빨간색. <laughs> 아, 안돼. <laughs> 다 할 수 없지. 이게 넘어지는 거 아니야? 이런 식으로 <laughs> 굴려서 뛰어가다니. 뭔가 위태롭지만 구두 신고 <laughs> 가려니까 힘든 거 아니야? 어, 이번에도 알을 열 수 있겠죠? 도착하면 올라가라! 어, 백 퍼센트! 아, 눈사람이구나. 그렇군요. 나름 설정이 있네. <laughs> 아, 눈사람 이렇게 타고 다니는 거냐고. 이거 까만 모자 씌워줘야지. 목도리는 화려하게. 그리고 장갑은 모자색이랑 맞춰서. 이거 눈사람 색깔을 <laughs> 바꾸면 이상할 것 같은데 <laughs> 하얀 눈사람이 낫지 않았을까요? 파란 눈사람이 됐어요. 이번에는 하와이안 긴 머리에 그리고 요거 꽃 치마를 입고, 아, 치마가 아니라 액세서리였나? 이 옷이 아닐까요? 아, 바뀌었다. 안돼. <laughs> 상의가 바뀌었어요. 치마는 제대로 입어야겠지? 혹시 저 옆 친구가 더 많이 틀렸을 수 있으니까. 그리고 화관을 두르고, 어, 다 됐나? 이거는 뭐지? 손에 껴주는 건가? 어디를 장식해줬나요? 섀도우는 뭐 초록색으로. 아, 아쉽게 상의를 잘못 선택했지만 옆 친구가 혹시 더 틀릴지도 몰라요. 봐보자. 어때요? 몇 프로까지 똑같을까? 어, 역시 <laughs> 제가 더 비슷했군요. 다행이다. 한 번 더 할 뻔했는데. 저의 승리입니다. 이번엔 웬즈데이인가 보다. 이건 문제없지. 다 까만 아이템을 고르면 되지 않을까요? 여기? 아, 진흙 묻을 수도 있으니까 씻어주는 아이템도 있군요. 입술이 까만색이었어? <laughs> 몰랐네. 섀도우 말고 립스틱도 바를 수 있네요. 여기는 왼쪽. 좋아. 저는 진흙 맞지 않았으니까 그래도 씻어줄까? 뭐 반짝 깨끗해졌겠죠? 치마도 입어주고. 어딨어 어딨어? 어, 저쪽이다. <laughs> 옆에 있는 친구는 다 다른 문으로 달리는 것 같은데. 여기 점프. 피부색도 골라주고. 저는 완벽하게 온 것 같습니다. <laughs> 역시나 오른쪽 친구는 다른 선택을 했군요. 울어도 어쩔 수 없다. 제가 승리입니다. 재밌어. 이번에는 어 이건 미니 특공대 핑크색이 누구였더라? 루시였나? 그 복장처럼 꾸며주는 거군요. 이 물은 지나가도 되겠지? 옆에는 벌써 틀렸어. 노란색 옷 입었잖아. 이거 핑크라고 핑크. 누가 봐도 핑크색을 <laughs> 입어야 하지 않겠어? 어, 망토도 둘러주고.
이제 완벽하게 다 꾸며졌나? 마지막! 피부색만 결정해주면 됐어요. 저는 성공했습니다. 저 친구는 분명히 노란 옷을 입는 걸 봤어요. 여기 도착하면 아, 진흙도 묻혀왔잖아. <laughs> 이러면 안 된다고. 비슷하게 하고 와야지. 어, 저는 백 퍼센트 다 똑같이 맞췄습니다. 성공! 이거는 컨셉에 맞게 당연히 까만 머리겠죠? 옷은 이 하얀색이 맞지 않을까? 좋아. 여기에서 신발은 오, 이 노란 신발